새로운 속눈썹의 등장. 쓱 그리고 착 붙이면 빠르게 인형 눈매 완성. 곰손도 금손으로 만들어줄 신개념 아이 메이크업. 더블업 미라클 아이래쉬 클로저. 코스맥스와 함께 만들어낸 더블업 미라클 아이래쉬 클로저. 기술 연구 끝에 드디어 접착제가 필요 없는 아이래쉬 탄생. 수분형 liquid 아이라이너로 끊김없는 선명한 아이라인 연출. 아이라이너를 그리는 순간 자성 효과 극대화. 여기에 자석이 부착된 eyelash를 붙이면 끝. 눈매를 더욱 또렷하고 선명하게. 일명 3초 natural eyelash. 치커리 뿌리 추출물과 허브 flower complex로 눈가 걱정 다운. 인체 적용 시험으로 확인된 놀라운 효과. 변신이 필요할 때마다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그리고 붙이면 끝. 더블업 미라클 아이래쉬 클로저.